글알TV 가족 여러분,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2024년 12월 30일 저녁 해가 저물어가고 있는데 오늘 온종일 무안공항의 사건 때문에 온 국민이, 온 나라가 정말 침통한 분위기 속에서 하루를 지냈지요. 오늘 그래도 우리는 또 우리 일을 해야 되니까요. 김용택 시인의 그 교단일기 또 한 편을 함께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11월 15일 월요일 흐리고 쌀쌀함. 어제와 그제 이틀간 지리산과 섬진강을 따라다녔다. 섬진강 구석구석을 돌아다녔다. 아름다운 곳들이 참 많았다. 그러나 사람들이 곳곳을 파헤치고 허물고 있었다. 사람들의 끝모를 탐욕이 노골적으로 드러나 땅과 강을 죽이고 있는 모습은 참담하고 무서웠다. 섬진강의 좋은 모래와 강변에 닥친 위기는 이미 위험 수위에 육박했다. 곳곳에서 모래밭이 사라지고 자갈이 드러나고 있으며 골짜기들은 몸살을 앓다 못해 중병을 앓고 있다. 여기저기 쌓은 강둑들이 일으키는 부작용이 강을 죽이고 있다. 특히 쌍계사 계곡은 위험 수위를 훨씬 넘었다. 욕 들어먹을 소리인 건 알지만 차라리 쌍계사 계곡 벚나무를 다 베어내 꼬이는 사람들을 막으면 계곡을 살리는 일이 되리라. 쌍계사 올라가는 왼쪽을 개발하고 있는 모습은 숨이 턱 막히게 한다. 절들이 산천을 다 죽인다. 여기저기 절을 증축하며 아름다운 경관을 죽이는 일에 절들이 앞장서고 있다. 집을, 절을 더는 짓지 마라. 도대체 절을 그렇게 크고 웅장하게 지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산과 계곡을 무시한 절과 집들이 이 땅의 아름다운 산을 다 죽인다. 나라의 세금을 가져다가 나라의 땅을 망치는 저 무모한 건축물들을 더는 짓지 못하게 해야 한다. 아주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부르짖고 있어요. 날씨가 추워졌다. 바른 생활 시간에 북한과 남한의 다른 점을 가르쳤다. 책에 등하교 때의 모습이 나온다. 북한 어린이들은 교복을 입고 줄을 서서 등교하는 모습이다. 어릴 때 동네 아이들이 다 모여 깃발 들고 줄을 서서 강변길과 논두렁길을 따라 학교에 가던 생각이 났다. 참 별일도 다 있었다. 왜 논두렁길이나 강변길을 줄을 서서 갔는지 지금도 나는 그 이유를 확실하게 말하지 못하겠다.
도로는 차가 위험해서 그렇다 치고 어째서 강길과 논두렁길까지 키대로 줄을 서서 갔단 말인가? 북한 어린이들이 빨간 스카프를 목에 두르고 손을 힘껏 저으면서 어디론가 가는 모습은 아무래도 좀 어색하기만 하다. 찬바람이 분다. 겨울이다. 강 건너 밭이 다 비었다. 산도 강도 쓸쓸하다. 그 풍경을 바라보는 내 마음도 쓸쓸하다. 텅 빈 쓸쓸함이 좋을 때도 있다. 아이들은 운동장에 나가지 않고 교실에서 먼지를 일으키며 뛰어논다. 다은이 조개 참 부산하고 엉뚱하다. 다은이 조것이, 조개라는 뜻이죠. 저것이 참 부산하고 엉뚱하다. 희창이는 말을 부드럽고 똑똑하게 한다. 틀리건 맞건 자기 생각을 뚜렷하게 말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마음껏 말하게 해주어야 한다. 나는 아직도 그런 기술이 모자란다. 아이들 마음이 구겨지거나 오그라들어선 안 된다. 마음을 쭉 펴게 해야 한다. 서리가 왔다. 서리 맞는다더니 셀비어가 정말 된서리를 맞았다. 어쩌면 한 송이도 한 잎도 안 남고 저렇게 일제히 시들어 죽어버릴 수 있단 말인가. 자연은 때로 저렇게 냉정하게 예외도 용서도 없다. 이렇게 또 이 김용택 시인의 특유의 글솜씨를 또 발휘했네요. 11월 16일 화요일 맑음. 낙엽들이 거의 다 졌다. 그 위에 서리 내리다. 빈들에도 서리 하얗게 내리다. 몇십 년 만에 어제는 전라북도 지정 평생교육 시범학교 운영보고회에 평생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통한 지역주민 삶의 질 향상이라는 무지무지 거창하게 긴 이름으로 된 보고회에 다녀왔다. 몇십 년 만에 연구학교에 찾아갔지만 변한 것은 거의 없었다. 다만 차들이 학교 운동장을 꽉 메우고 있을 뿐이다. 제복 입은 그 학교 아이들이 도로까지 나와서 안내를 하는데 그런 모습을 한 아이들이 교문에도 회의장 입구에도 서 있었다. 바람 불고 날씨도 추운데 이 무슨 어줍은 격식인가. 보고회의장에 전시된 서예 작품과 그림과 도자기와 테라코타와 종이공예는 거의 그 지역 학부모들의 작품으로 보기에는 너무 수준이 높은 유화와 수채화와 종이공예 작품들이었다. 거기 전시된 작품들이 그 수준이라면 놀라울 뿐이다. 학부모들이나 주민들에게 그 정도 수준의 작품을 내놓도록 가르쳐야 했다면 아이들은 제쳐두고 학부형들만 가르쳐도 모자랐으리라.
연구 수업을 하는 곳이나 연구 발표를 하는 곳에 가보면 나는 힘이 빠진다. 이를 위해 학생들이 얼마나 수업을 희생했을 것이며 선생님들은 또 얼마나 많은 고민과 수고를 했을 것인가. 나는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들고 묻고 싶었다. 저 작품들이 진짜입니까? 저 부끄러운 거짓덩어리들이 나를 눌러 죽일 것 같았다. 공포를 느꼈다. 그곳에 모인 교육자들이 무서웠다. 이게 교육이다. 이 무서운 교육이 우리 교육의 현 주소다. 시대에 뒤떨어진 세상 어느 나라에도 있을 것 같지 않은 지루함과 고루함, 낡아 너덜거리는 거짓물고를 한 교육이 교육이라는 그럴듯한 새 옷을 걸치고 버젓이 떵떵거리는 참담한 현실이다. 죽고 싶을 정도로 부끄러울 현실이다. 디지털 시대면 <clears throat> 거기에 맞는 내용을 채워야 하는데 갓 쓰고 자전거 타고 달리는 어정쩡한 모습이 우리 교육이다. 이 김용택 시인은 특별히 이런 거에 대한 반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연구학교에 있는 교사에게는 많은 점수를 준다. 그래서 연구학교마다 선생님들이 미어 터진다고 한다. 점수를 따려는 이유에서다. 연구 수업이 교육에 다시 투자되기는커녕 점수 따는 행사에 그치고 마는 경우가 더 많다. 교사들의 재교육 또한 교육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육과 아무 관련이 없는 점수만을 위한 재교육일 때가 많다고 한다. 많다고 한다며 남의 동네 이야기하듯 말하는 것은 나는 한 번도 그 동네를 기웃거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동네 소식을 전혀 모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아주 자기 주관이 아주 그냥 특별한 사람인 것 같아요. 다 양면성이 있는 것인데 무엇이 옳다 무엇이 그르다 말하기는 좀 마땅치 않죠. 11월 17일 수요일 흐림. 비가 오려는지 날씨가 꾸무럭거리네. 오후에는 해 나왔다. 강 건너 마을이 나뭇가지 사이로 보인다. 낙엽이 다 졌다. 가을 다 가니 심심하다. 저 심심함에 또 마음이 가닿으리라. 뉴스를 보니 교원 자격증에 대한 새로운 시안이 나왔다. 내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나는 평소 교사들을 교육하는 방법에 불만이 많은 사람이다. 교사 교육은 역사와 사회, 예술의 인문학적인 소양을 갖춘 통합적인 사람, 우리가 사는 세상을 종합 분석하고 판단, 비판할 수 있는 도덕적인 사람을 길러내야 한다. 말하자면 잘 가르치겠다는 생각보다는 좋은 사람으로 교육하겠다는 교사로서의 신념과 확신의 바탕을 둔 지식을 갖춘 지성인을 길러내야 한다. 그러나 막 선생님이 되어 교단에 선 교사들을 보면 나는 실망한다. 신문 하나 제대로 읽지 않고 교장과 교감 밑에 순응하고 복종하는 맥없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인간으로서 독립된 인격체로서 교육에 대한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 소신 있는 선생님을 나는 만나지 못했다. 교장과 교감에 대항하라는 말이 아니다. 교육과 세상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주장하라는 말이다. 어른으로서 독립된 인격체로서 이 사회에 독립된 인간임을 선언하는 교사를 길러내야 한다. 문학과 예술, 사회와 역사, 철학과 시를 이해하는 전인적인 인간을 길러내야 한다. 지금 같은 교사교육 체제로는 변화하는 세상에 맞는 교사를 길러낼 수 없다. 교대를 사범대학과 통합해야 한다. 그러나 자기 밥그릇을 지키고 가득 채우겠다는 교육 관료들과 대학 교수들의 극단적이고 치사한 이기주의와 무지한 신념을 보면 앞날이 암담할 뿐이다. 이 나라 도처에서 일어나는 나라 망치는 밥그릇 싸움이 우리 삶을 황폐화하고 있음을 우리 모두 알아야 한다. 교대를 사대와 통합하라. 교사가 될 교육대학 학생들에게 폭넓은 인간교육이 절실히 요구된다. 세계는 어지럽게 돌아가는데 교사교육은 딱딱하게 굳어 변화를 수용할 줄 모른다. 대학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만이라는 안이한 교육대학 제도를 시급히 개선해야 한다. 어떻게든 교장이 되면 그만이라는 안일무사주의와 교대는 닮은 꼴이다. 둘은 함께 썩어간다. 어떤 식으로든 교대를 개선하고 교장 승진 제도와 아무런 제재 장치도 없는 교장 중임 제도를 철폐해야 한다. 교장 임용 제도를 하루빨리 개선하라. 그래야 조금이라도 교육이 살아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네요. 수능 끝났다. 아이들아, 초등 6년, 중고등학교 6년, 12년 동안 애 많이 썼다. 하루 동안 몇 문제로 12년 인생을 평가받는다. 얼마나 얼마나 애를 썼느냐. 그 펄펄한 피를 누르며 얼마나 애를 썼느냐. 이렇게 학생들을 또 위로하고 있지요. 11월 18일 목요일 아침 안개, 창밖이 전혀 안 보이게 하는 희뿌연 안개, 안개네. 이렇게 날씨에 대해서도 자기의 생각을 아주 깊숙이 집어넣었어요.
때론 입술을 깨물고 이를 악문다. 너를 이기려는 게 아니다. 내가 바로 서려는 거다. 내가 바르게 살려는 거다. 이건 사랑이다. 놀라운 사랑의 깨달음이다. 사랑의 획득이다. 산이 넘어지며 밀어도 끄떡없고 꿈쩍없는 막강한 사랑이다. 사랑을 넘어선 높은 도덕의 힘이다. 때론 입술을 깨물고 이를 악문다. 너를 이기려는 게 아니다. 사랑의 자세를 바로 세우려는 거다. 만인을 위한 사랑, 진실과 진리를 지키려 끝없이 싸우는 사랑, 세월이 가도 죽지 않는 사랑, 타협 없는 사랑만이 세상을 사람들 세상으로 바꾼다. 아내에게서 늘 새로움을 발견한다. 내 아내는 이렇게 넓고 깊은 사람인가 보다. 아니, 사람은 다 그렇다. 다만 우리가 습관처럼 눈을 감고 살기에 느끼지 못할 뿐이다. 아내가 내게 처음으로 새로워지면 그게 사랑이다. 아내에게 느낀 이 한없는 사랑이 내 아이들과 세상으로 아름답게 번져나가고 스며든다. 아내에게 깊이 다가간다. 사랑은 아름답게 번지는 꽃물결 같다. 아내에게 느꼈던 바위 같은 믿음과 사랑을 잊지 말자. 그 사랑의 길로 나는 세상을 갈란다. 오늘도 희창이는 시를 쓴다. 이제 희창이의 시예요. 눈 덮인 산. 산은 눈을 좋아하네. 겨울이 와서 눈이 오면 눈 보고 나한테 떨어지라 그러네. 이렇게 눈 덮인 산을 희창이가 시를 썼네요. 선생님을 닮아서 희창이도 글을 쓰는 작가가 되려고 지금 아주 용솟음을 친다, 용트림을 한다, 아니면은 워밍업을 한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을까요? 자, 한두 편 더 읽겠습니다. 11월 19일 금요일 아침의 안개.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가 싫었다. 학교에 안 가고 그냥 푹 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잠깐 했다. 그래도 차를 타고 학교에 와 운동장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보니 힘이 난다. 아이들만 보면 모든 걸 다 잊는다. 아이들의 몸짓, 움직이는 반경, 자연, 고함소리, 싸우는 소리, 떠드는 소리들이 요즘은 짙은 안개 속에 있다. 꿈속 같다. 입시철이다. 실망과 낙담과 절망 속을 헤맬 어린 영혼들이 손에 잡히는 것 같다. 한 줄로 줄을 세우는 이 처절한 교육제도 속에서 내 아들은 어디만큼 몇 등쯤에서 서서 벌벌 떨고 있을까. 오늘은 아이들을 일찍 보내주었다. 아이들이 환호를 한다. 집에 가는 것이 그리 좋은가?
아니면 교실을 벗어나는 것이 그리 좋은가? 아니면 공부를 안 하는 것이 그리 좋은가? 오후에는 날씨가 확 풀렸다. 오후에는 이리도 푹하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진다. 날씨가 따뜻하면 불안하다. 겨울은 추워야 한다. 나 어릴 적엔 겨울은 늘 사만사온을 반복했다. 사흘 춥고 나흘 따뜻한 겨울이 참 신기했다. 봄날 아지랑이가 사라지고 겨울 사만사온이 사라졌다. 1시쯤 아이들을 보내주고 3시에 밖을 내다보니 그때까지 강수, 현수가 운동장에서 뛰놀고 있다. 저놈들은 교실이 싫고 공부가 싫은 것이다. 옛날에는 아이들과 공도 많이 찼는데 요즘은 몸 움직이기가 싫다. 이 김용택 선생님도 지금 늙어가고 있는 거지요. 펄펄한 치기가 조금은 식었는지도 모른다. 세월이 참 빠르다. 여기서 나고 여기서 자라고 여기에 사는 내 삶이 나 스스로 신기할 때가 있다. 참 이런 분도 참 드물지요. 앞산을 이리 오래 바라보아도 질리지 않는다. 때로 앞산을 바라보고 있으면 가슴이 더워진다. 수많은 세월 한 곳을 배회하고 바라보고 응시하며 이렇게 보냈다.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보았던 소나무의 작은 구멍에 이제 내 머리도 들어간다. 그때는 새끼손가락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머리를 빡빡 깎고 뛰놀던 운동장, 책보를 둘러매고 집으로 뛰어가며 바라보던 빗줄기 속 작은 내 모습이 보인다. 젊었던 살구나무와 소나무와 벚나무가 단풍나무가 다 늙었다. 나도 저 나무들처럼 저렇겠지? 한 곳에 이리 오래 있어도 좋다. 나는 잘 살았다. 내가 나를 잘 안다. 나는 이렇게 사는 게 어울리는 아주 촌사람이다. 사람들에게 좋은 촌사람으로 남으면 좋겠는데 세상을 살다 보니 나도 닮았다. 나도 닳았다. 더 순수하게 순진함을 간직하고 살았어야 하는데 말이다. 그래도 이만큼 산 내가 내게 어울린다. 강가에 서 있는 나무처럼 산 세월이다. 내가 그러기를 바라지 않았던가. 어디다 고개 숙이고 살지 않으려 노력했다. 때론 힘들었으나 아이들이 옆에 있어 행복했다. 지금도 그렇다. 해가 진다. 산그늘이 내려온다. 운동장을 덮는다. 집에 갈 시간이다. 언제까지 나는 저 산그늘을 따라다닐 것인가. 아이들이랑 산그늘 내린 강물을 따라 걸을 때가 있었다. 행복하다. 섬진강 적성댐 때문에 빚어진 마을 사람들과의 갈등, 그들의 나에 대한 불만과 반목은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나는 사심이 없었고 지금도 그렇다. 나는 강을 지킬 것이다.
아마 마을 사람들은 발전을 원하고 이 김용택 시인은 자연을 그대로 두라는 그러한 주문을 했을 거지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그 갈등 이런 것들 때문에 동네 사람들과 아마 마찰을 했었는지도 모르겠지요. 11월 20일 토요일 아침의 안개. 아침에 안개가 짙으면 그날 푹하고 날씨 좋다는 것은 우리 반 아이들도 다 안다. 희창이가 아침에 안개를 보며 나에게 그랬다. 인간들은 믿지 않으려 하니 내 마음 절대 주지 말자고 해도 잘 안 된다. 그런 사람이 늘 당하고 사는 것 같아도 아니라는 것을 나는 잘 안다. 양심이 시키는 대로 따라하면 된다. 양심과 진실을 표현하며 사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다. 이제 양심 같은 것은 진즉 걸레처럼 팽개치고 사는 사람이 많다. 그래도 나는 안 그럴란다. 나는 그렇게 모진 사람이 못 된다. 이해 관계가 없으면 눈꽃만큼도 남을 생각하지 않고 안면을 몰수하는 철면피 놈들 때문에 괴로워도 나는 그렇게 못 산다. 다음은 다은이 글은 눈물 나온다. 다은이 마음을 여기다가 그대로 옮긴다. 아빠라는 다은이 글이에요. 난 아빠가 없다. 그래서 매일 아빠가 보고 싶다. 그래서 난 매일 아빠가 밉다. 아빠가 어디 있는지 소식이 없다. 그래도 난 아빠가 정말 좋다. 언젠간 우리 아빠를 찾아서 꼭 껴안아 줄 거다. 아, 정말 이 어린아이가 쓴 글인데 애틋하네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빠, 난 아빠가 없다. 그래서 아빠가 매일 보고 싶다. 그래서 난 매일 아빠가 밉다. 아빠가 어디 있는지 소식이 없다. 그래도 난 아빠가 정말 좋다. 언젠간 우리 아빠를 찾아서 꼭 껴안아 줄 거다. 오늘 다은이 일기로 내 일기 끝이다. 나라 다시 오지 않을 하루야. 하루 종일 밝고 환해라. 이렇게 하고서 한 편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11월 21일 일요일 맑음. 태환이 형이 죽다. 마른 들판에 달빛이 가득하고 찬소리 쳤네. 형 진짜 미안하네. 마른 지푸라기 같은 형의 가난, 밤바람 부는 겨울산 참나무 잎 같은 형의 외로움 한 잎에 나는 술 한잔 붓지 못했네. 이렇게 달이 밝은 밤 술병을 들고 형을 한 번이라도 찾을걸. 나 그러지 못했네. 형의 외로움에 술 한잔 따르지 못한 내 속 좁음이 이리 걸리고 꼭 미안해 죽겠네. 내가 미워 죽겠네.
동네 사람 누구 하나 형의 곁에 따뜻하게 서지 않았지. 마른 들판 같은 형의 가난, 술로 버틸 수밖에 없었을 마른 참나무 장작 같은 형의 외로움이 이 뼈에 사무치네. 형, 나 진짜 눈물 나네. 홀로 외로웠을 형의 외로운 날들이 몸서리가 처지네. 형 잘 가소. 빈 들판에 달이 높네. 형의 눈물이 얼었을 저 마른 들 지푸라기들이 달빛에 달빛에 젖어 이네. 형 어디로 가고 싶었겠지. 동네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날들이 무서워 아내와 아들 둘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겠지. 형은 그래서 늘 차부에 가 있었지. 그래서 그렇게 시골 차부에서 비명행사했는가. 형 사는 게 정말 부질없고도 부질없네. 형이 가고 저 달빛 아래 무엇이 남는가. 무엇이 남아 저 달빛 아래 반짝인단 말인가. 다만 찬소리 친 마른 들판에 지푸라기들만 서걱거리며 반짝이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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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꽝 언 들판 달이 저리 높네. 형, 형에게 진짜 나 잘못했어. 달빛 속을 흐르는 저 검은 강을 따르지 말고 형 달을 따라가소. 환한 달을 따라가소. 이렇게 일기가 끝이 나는데요. 정말 눈물 나는 그러한 시였습니다. 글알TV 가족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일기 쓰셨나요? 오늘 이 김용택 시인의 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느낌을 일기장에다가 남겨주십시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